루페입니다.
네, 저희가 첫, 돈을 모아서 첫 아이스크림을 샀어요. 네, 샀어요, 이거. 네, 지금 아, 방금 제 가면티비가 좀 썼는데 그래서 이어서 할 거예요. 네, 네, 가면티비가 산 거예요. 네, 제가 돈을 거의 보태줬어요. 이거 써가지고 안 될 수도 있을 텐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어떻게 보여주냐?
내가 보여줄게.
빠뜨리면 안 된다.
잘 안 되면 도우미 불러도 돼.
얘, 얘 이거 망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야, 뭐해? 에이, 좋아, 좋아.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야!
맞아.
다 흘렸다, 김동민이. 그냥 닦으면 돼, 이따가.
이거 잘 되어 있는 거야?
아니? 잘 되고 있는 거야, 이거?
아, 돈 되어 있다. 우와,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어? 네, 제가 대가리 안 나오게 지금 이렇게 하자.
아, 이렇게 해야 돼, 이거는?
아니, 슬러시는 누가 때리고.
원래 슬러시 기계로 이렇게 한 바퀴 돌지 않냐, 계속?
그러니까 나 따라해볼 거야. 아, 씨, 아니 좀 네 자리만 해. 아, 아, 니 하, 줘, 줘, 줘.
아니, 이거, 이거만 해줄게.
아, 줘.
야, 카메라에 튀겼다.
아,
오, 예쁘다. 대박, 신기해.
더 부려.
더 부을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가지고 우리 둘이를 못 먹어.
흔들어봐, 흔들어봐. 나 흔들어.
맞아. 아, 나와, 나와.
어, 해도 돼, 해도 돼.
야, 아까 너무 많이 뿌렸는데 왜 이렇게 적어 보이냐?
그러니까. 약간 이것보다 더 많이 뿌렸는데.
진짜?
어, 내가 마음껏 뿌렸거든. 여기 거의 꽉 차도록 했어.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너? 얼음 하나 가져와 버릴까? 아, 차가.
야, 여기 주위를 봐. 씨, 완전 흘렸어.
어머, 어머.
어.
몰라, 거의 다 뿌렸어요.
네, 다 녹았고.
나 이거 성공 안 되고.
잠깐만, 이, 이, 아, 근데 이거 왜 안 되냐? 어, 얘, 얘 이거 대가리 보여주세요. 근데 얘, 제가 먼저 이걸로 했어요.
아니, 내가 하면 될 수 있었어.
안 했으면, 안 했으면 저희는 된대, 이미.
왜 이렇게 많이 뿌린겨? 어이?
아, 너도, 너가 뿌렸으면서 뭐.
지가 뿌려달라고 했어요.
콜라가 이 정도가 있었는데 이 정도.
아, 자기가 뿌렸으면서, 아, 아.
지가 뿌려달라고 했죠. 야, 아까 들었지?
네.
아까 지가 뿌려달라는 거.
조용해, 조용해.
아니에요? 네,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부끄러웠지?
이걸 먹자고? 어?
아! 루팽! 혼자 콜라 먹다가 사고 치네요.
그게 빨대냐? 그냥 국물 먹는 느낌인데?
화채야, 화채?
어, 진짜 맞지, 맞지?
파치 같은 소리 하네.
밥도둑인데? 밥도둑.
맛있지요?
아유, 왜 이렇게 맛없냐? 니 혼자 다 먹어라.
맛있잖아! 방송, 방송이라 그래.
나 맛없어, 진짜로.
아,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니 혼자 다 처먹고 난 저기서 떡볶이 처먹을란다.
아, 맛없다고 생각 안 해요. 맛있어요.
나는 맛 없어요.
아, 강민아 같이 먹고 싶다며.
이러고 방송 끄면 이제 또 먹어요.
싫어.
근데 일부러 저런 거예요.
안 먹으면 뒤진다.
그래.
그래, 방망이 들고 온다 너.
내 사랑방송 오늘.
이게 아, 나 머리 띠에 갑자기.
야, 가면 내가 만약에 안 먹으면 이걸로 얘 죽일게.
내 사랑방송.
아, 머리 아파.
빨리 먹어. 내 방송 끄고 먹나 안 먹나 보자.
자, 이 맛은
쓰레기.
콜라에다가 얼음탄.
얼음 가.
콜라에다가 얼음탄 맛.
아, 때리지 마, 그거다가. 사이코잖아, 누가 그거다 때리는 사람.
<laughs> 콜라에다가 얼음탄 맛.
내가 때린다, 이. 내 방송 끝나고 먹기만 해.
밥도둑이에요. 한 번씩 이렇게 만들어 먹으세요.
부어주세요.
응?
그렇지 말고.
난 맛이,
희망모습이 오늘 생일.
난 맛있는데? 아,
게이드.
다 먹어 맛있으면.
그니까 다 먹어.
다 먹을게. 네, 여기서 끌게요.
야, 그거 들고 이렇게 먹어.
네, 밥도둑이에요, 진짜. 여기, 여기 보이, 여기 이렇게 되는데, 네, 화채 같죠? 밥도둑이에요. 음. 그냥 콜라에다가 얼음? 음. 네, 그런 맛이에요. 콜라에다 얼음 탄 맛. 이 철판 아이스크림은 진짜 다음에 제대로 만들 거고, 이거는 그냥, 그냥, 그냥 그, 그거야. 야, 그거 뭐냐, 그거.
딸기?
아니, 콜라 그거 분식점에 파는 거 이거 뭐라 하지, 이거?
슬러시.
어, 슬러시. 이건 슬러시 만들, 콜라 슬러시 만들기였어요. 알겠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